반갑습니다. 다인조합장이 연기자 가지고 인사하는 게 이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그 의성군 농민회에서 안개장터를 빌려가지고 풍년기원제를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김주원 회장님, 우리 지역 농민을 위해서, 농업 농촌을 위해서 오늘 큰 행사를 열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에 군의원님들 그리고 우리 조합장, 안개조합장님 좋은 말씀 하셨습니다. 저는 간단히 인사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성 서부 지역의 안계다인은 사실 곡창지대입니다. 쌀을 위주로 하는 전형적인 농업지역입니다. 안계농협, 다인농협이 우리 농민들이 생산한 전량을 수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모르시지만 의성군 전체 동부 지역의 전량을 또 우리 다인농협이 수매를 하고 있습니다. 쌀에 대해서는 남는 게 없이 전량 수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아마 경상북도에서 가장 많은 가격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인농협뿐만 아니고 안계농협, 의성군 전체 농협이 우리 지역 농민들이 생산한 모든 농산물을 책임지고 수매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특히 쌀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우리 의성 진쌀이 대한민국의 으뜸이 가는 쌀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조합장님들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 풍년농사 이루가시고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